안녕하세요. 또바또바예요. 오랜만에 맛집을 발견해서 인사드려요. 여기는 부천 약대동에 위치한 본촌 숯불갈비라는 곳이에요. 우리는 소 생갈비 삼 인분 시켰고요. 정말 때깔 좋죠. 다른 메뉴로는 돼지 왕갈비, 삼겹살, 목살, 뭐 양념갈비 등이 있어요. 점심 메뉴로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아, 그리고 밑반찬으로는 선지해장국, 도토리묵, 단호박, 양념게장, 잡채 등등이 나오는데 어느 하나 빠지는 것이 없어요. 모두 다 맛있어서 또바또 기절! 가격이 있었지만 먹고 나면 우와, 가격만큼 할만하네 하는 본촌 숯불갈비였어요. 우리 또바님들도 맛있는 고기 드시고요. 여기는 또바가 적극 추천합니다. 또바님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 나이 들면 못 먹어요. 안녕.